네, 안녕하세요. 리치메이커입니다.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온 것 같아요. 이 오지 말라고 해도 겨울도 봄도 돌아오죠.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힘드신 분들 모두 힘내시고요. 오늘은 말씀드렸듯이 지난 기획부동산 영상에 이어 현지부동산 사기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정보를 듣고 그 지역에 대해 잘 알 것 같아 조금이라도 싸게 사려고 현지 돌아다니면서 현지 부동산에서도 땅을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우선 현지 부동산은 중개 역할만 하는 겁니다. 정확한 개발 계획도 모르고 이 동네에 역이 생긴다고 고객이 내놓은 매물을 수수료 받고 연결하는 업무죠. 특히 뜨내기 손님한테는 아무 땅이나 권할 확률이 많습니다. 나중에 그 땅이 도로로 수용이 되든 철도 부지로 수용이 되든 공원으로 수용이 되든 아무 책임이 없단 말인데, 아니 여기 들어오는 걸 아는데 정말 급하지 않은 이상 돈이 될 땅을 지금 왜 팔겠어요? 그리고 또 하나, 내가 살 때와 팔 때 가격이 다릅니다. 인정작업이라는 건데요. 땅 주인이 얼마에 팔든 난 얼마만 받아줘 라고 내놓으면 바로 부르는 게 가격이 되는 겁니다. 이 토지에 투자한다고 하면 반드시 떼어 보아야 할 서류, 등기부등본, 지적도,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, 이거는 필수인 거 아시죠? 제가 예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이곳은 서울 은평구의 증산동이라는 곳입니다. 얼핏 보면 증산역과 500m 내 거리로 좋아 보이죠? 이 네이버 지도에서 지적도를 눌러보니 일종 일반 주거지네요. 그러면 토지 이용계획 한번 떼어볼까요? 이 도시지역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공원 7,934제곱미터, 약 2,400여 평의 임야인데, 중요한 건 토지 이용 규제 사항에 비오톱 1등급 보이시나요? 이 비오톱이란 그리스어로 생명을 의미하는 비오스와 땅 또는 영역이라는 의미의 토포스를 결합한 용어입니다. 특정 식물과 동물들이 하나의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생존할 수 있는 생물 서식지인데, 이 서울시는 2010년부터 총 5개 등급으로 비오톱 유형을 구분해 지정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 도시계획조례 제24조에 따라 비오톱 1등급지에 대한 일체 개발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. 이 비오톱은 5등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비오톱 1등급은 절대 개발되지 않습니다. 이 서울에서 노른자 땅에 개발되지 않는 땅은 다 비오톱 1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임야라고 해서 다 개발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
각 시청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개발 가능한 고도 높이가 나오는데 이 은평구 증산동은 보시다시피 산책로가 있는 임야로 역시 개발되지 않습니다. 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. 요즘 핫한 지역인 평택에 2022년 완공 예정인 안중역에서 300m 거리 떨어진 곳입니다. 이 모르는 사람이 지도로 보기엔 좋은 위치죠. 근데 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떼어보면 중로 3류로 폭 12에서 15m에 저촉되어 있다고 나와요. 이런 곳은 도로에 수용돼서 보상금이 아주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. 즉 투자금도 못 건질 확률이 많죠. 이 도로에 딱 붙은 땅은 어떨까요? 다 좋을까요? 마찬가지로 평택 안중역 부근인데요. 39번 국도에 바로 붙어 있어 좋아 보이시나요? 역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떼어보니 완충녹지로 편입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이 완충녹지란 주로 철도, 고속도로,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교통시설 등에서 발생하는 매연, 소음, 진동 등의 공해를 차단 또는 완화하고 사고 발생 시에 피난지대로 기능을 하도록 설치하는 녹지를 말하는데 이런 곳 역시 피해야 합니다. 이렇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만 떼어봐도 도로나 교각으로 수용되고 그 땅에 철탑 고압선이 지나가 개발이 안 되는 자리인지 뻔히 알면서도 이 공지의 의무를 안 하는 거는 위법입니다만 이 몇몇 분들이 얘기를 안 해주고 이런 곳을 팔고 있단 말이지 모든 현지 부동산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내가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서류는 알고 있어야겠죠. 자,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. 다음 시간엔 그럼 어떤 곳은 사야 하는지, 확실한 정보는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지 이 역세권 개발 및 방향에 대해 영상 올리겠습니다. 당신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.